브이로그. 오늘은 고구마를 가져왔어요.
으이. 전 소시지.
네. 음, 오늘은 새로운 얼굴 김동민 씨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소시지 먹을래?
음, 맛있다.
어, 짧아졌네.
소세지 이거 나오면서 이상한가?
좋아. <laughs>
청소 안 해봤어?
네. 물걸레.
종민아.
<laughs> 종민아.
<laughs> 종민아.
물걸레. 아, 오빠 빨고 싶다.
그렇지.
응. 이게 좋더라고.
그래? 그거 너무 큰데 나 이걸로 할래.
그거 동비야, 그거 쓰레 쓰레바지 그거 잘 안 돼.
빠바바밤. 아. 이십 분 전. 어, 종민이가 <laughs> 종민이 <laughs> 방금 방금 <laughs> 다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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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다래끼난 한지원.
다래끼나 한지원.
제가 화장을 완벽하게 했죠.
아우, 예뻐요.
아우, 화장빨. <laughs> 예.
야, 가방 좀 봐봐.
여배우의 가방을 이렇게 함부로 보시는 게 아니지만 제가 그 보따리 장사를 하는데 예.
아, 많이 들고 다녀 너가. 좀 유난히, 그치?
이런 가방은 사실
패션의 완성으로 사실 좀 이렇게 무겁게 들고 다니면 안 되거든요.
응.
근데 제가 예.
다 늘어졌네요.
갖고 다니는데 이거는 이제 인공 눈물이고요.
아니 근데 인공 눈물을 그렇게 한 통을 다 가지고 다니나요?
예. <laughs> 예, 오늘 이렇게 다래끼가 나가지고 병원 갔다 오느라 약국에서 타온 거고요.
아, 맨날 가지고 다니는 건 아니고
예, 예. 자, 이제 빗. 여배우의 필수품 빗.
필수품 빗. 근데 다, 아, 저거 모가지가 부러진 줄 알았어요.
예? 아, 아니에요. 이렇게 생긴 건데 향기도 나요.
아, 그렇구나.
이거 되게 좋은 거거든요.
<laughs> 냄새 나는 거 아니야?
예. 아이, 무슨.
이거 이제 리뉴. 예, 렌즈를 끼기 때문에 이제 여자 여배우의 필수품 가그린.
음, 음. 아, 가그린 필수죠?
그렇죠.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틴트.
틴트.
이건 이제 배터리 충전기예요. 예.
아, 배터리 충전기?
그리고 제가 예, 배터리 충전기 항상 여기다 갖고 다니고요.
어.
예.
아, 가볍네요, 생각보다.
저.
어.
그리고 자, 이거는 이제 제 약.
비상약을 그렇게 많이 갖고 다녀요?
비사. 예, 제가 항상 그 위가 안 좋기 때문에 위염약.
휘니.
예, 그다음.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설사할 때 혹시 모르게 설사 배탈약.
아, 그쵸.
그다음에 그렇죠, 그렇죠.
무대에서 설사하고 이러면 안 되니까. 큰일 나죠.
이거는 이제 진통제.
네.
그다음에 이거는 대일밴드. 이건 또 그 위 이렇게 울렁거릴 때 먹는 거.
와. 와, 진짜 많이 갖고 다닌다.
예, 등등이 있어요. 제가 항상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다니고요.
응.
자, 그 다음에 음, 핸드크림.
음, 핸드크림 필수.
예, 그리고 이제 body mist.
아, 세트네요.
그렇죠. 지갑.
음.
프라다예요. 예.
<laughs>
아, 프라다, 아, 죄송해요. 코치. <laughs> 죄송해요. 사기를. 이제 오늘 다래끼는 약.
약.
예.
음.
그리고 너무 많죠?
네, 저 처방전은 버려야겠는데요.
이거는, 예, 이거는 팬분이 주신 목캔디.
아, 아, 음.
그리고 안경집 없이 이렇게 들고 다니고요.
부러지겠네요.
예. <laughs> 이제 부러뜨리려고 일부러 갖고 다니는 거예요. 새로 사려고. 이거는 이어폰, 이제 아이팟, 이건 이제 유산균.
음. 음. 네.
머리끈 하면 끝났네요. 예.
아, 또 뭐 없어요?
이렇게, 예, 이제 뭐 없어요.
아, 생각했던 거랑 네, 뭐 없네요.
뭐 다를 거 없죠?
그렇죠. 별게 없죠.
그냥 엄청 많이 들고 다닌다.
나도 비상을 대비해서 항상
여, 예. 여배우의 가방은 이렇습니다.
예, 들고 다녀.
여자들이란.
여자들이란.
네, 그렇습니다. 나는 진짜 안 들고 다닌다? 원래 나 화장품도 안 들고 다니는데 내 가방을 한번 볼까?
야, 그래 이제 이번엔 네 가방을 한번 보자.
네가 그래.
자, 이번에는 예, 동비 씨 가방을 한번 볼게요.
제 가방은 진짜 뭐 없는데 원래 가지고 다녔던 거 넣어야 되나 그럼?
그럼요, 이거 리얼이니까. 예, 예.
다시 이거 넣어요?
아, 죄송해요.
잠깐만요.
아, 죄송해요.
아, 잠깐만, 잠깐만. 근데 입술 한번 말해. 입술 너무 없잖아 지금 너.
입술 이거 발라. 아까 내가 쓰레기, <laughs> 쓰레기를 갖고 다닌다고요?
좀 쓰레기를 많이 갖고 다니는 것 같은데. 네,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가방이 아니라 쓰레기통 아닌가요?
일단은 일단은 자, 빠바.
예, 예, 예.
근데 이미 아까 다 꺼낸 거라서 자, 고구마 통 제가 오늘 아침에 다 보여드렸다시피 고구마를 가져왔는데 비닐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설정. 음. 그렇죠. 고마통.
통에다가 아유 잘 그런데 지금 하나 남았네요.
쓰레기인데요? <laughs> 아, 여자예요, 여자.
<laughs> 네, 그러고요. 그죠. 그러고 이제 이거는 마스크가 갑자기 나왔는데 <laughs> 그냥, 그냥 생, 생머리일 때 쓰는 마스크고요.
그것도 쓰레기 아니에요? 예, 예.
네, 갑자기. 그냥 전 별거 진짜 없어요. 그냥 화장품이 다예요. 그냥 딱 화장품 통. <laughs> 빗은 나도 필수품. 응.
아, 여배우라고 또.
여배우의 필수품.
그렇죠.
다 빠졌네요.
예, 이거 한번 아이고 찍어주고.
네, 그러고 진짜 뭐가 없네요. 화장품이에요. 네, 이거 화장품.
오, 이건 뭔가요?
바비 브라운.
와우.
이거는 이제 고마워.
<laughs> 누구한테 고맙다고 하신 거예요?
<laughs> 친구한테.
아, 친구 선물.
네, 친구 선물. 이건 헤어 쿠션. 헤어 쿠션 머리를 채워줘야 돼요.
어머! 예.
이렇게.
탈모가 있으신가 봐요.
탈모가 있는 건 아닌데 <laughs> 이런 데가 좀 벼 있는데 아, 아시죠?
<laughs> 아, 예. 아, 그렇죠, 그렇죠.
헤어라인을 채워주는 거.
그럼요.
그쵸, 앞쪽에 다 채워줘야 되는 필수품.
필수품이죠. 그렇죠, 그렇죠.
헤어 쿠션 이거는 어디서 파냐?
예.
아리따움.
아, 아리따움.
음, 아리따움에서 파는 헤어 쿠션입니다.
어.
그리고 저는 그 이거는 꼭 달고 갖고 다니는 충전기고요.
달고, 달고 다니는구나. 네.
그냥 이것도 다 머리에 바르는 실크 테라피.
어. 아, 헤어 제품을 항상 갖고 다니시네.
네, 향기롭게 하려고 헤어 제품을 갖고 다니고요.
어. 그렇죠. 필수품.
이거는 이것도 내가 쓰는 필수 그냥 프라이머예요.
어.
그리고
그런 거는 화장품 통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쵸. 원래 화장품이 다 있어야 되는 건데 이게 원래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정리를. 어.
이렇게 딱 화장품들이 딱 패키지로 나온 거고, 그냥 이거는 그냥 제가 이어폰 <laughs> 이렇게 엉망진창으로 다니는데 꼬이진 않았습니다.
그렇죠. 아유, 그럼요.
그리고 딱 지갑은 이렇게 두 개. 이거는 제 카드 지갑. 그냥 이거 삐 하고 그냥 끝나는 거고.
어.
<laughs> 그, 이것도 지갑. 어, 저야말로 프라다입니다.
오! 프라다네요.
어.
오.
이것도 동주야 고마워.
뭐라고요?
<laughs> 가글이 나시네요, 씨.
아. <laughs>
그리고 별거 없어요. 아, 이것도 있네요. 이거 딱 이거 딱 두 개.
음, 틴트.
틴트고 어, 이건 어제 올리브영에서 샀고요.
예.
아, 말이 너무 빨라지는데요. 아, 이거는 쓰레기가 또 있네요. 이거는 이건 쓰레기인데 아, 이건 끝.
쓰레기, 쓰레기.
그, 제가 쓰레기를 이렇게 모아다녀요. 이거는 상쾌한 이렇게 해가지고 어, 친구가 엊그저께 사와가지고 하나씩 다 먹고.
아유, 술을 많이 드시나 보네. 아유.
한이야 고마워.
몇 개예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인데 그건 아니고 친구들 하나씩 다 먹었던 걸 제가 이렇게 아, 쓰레기 여기 버리면 안 되지 해서 수거해가지고 이렇게 넣어놨는데 이게 여기서 또 나오네.
<gasps> 오 일 동안 술을 그렇게 많이 드셨나봐요. 아. 어우, 인성도 이렇게 좋으시고. 예! 네.
네, 네, 오픈을 한대요. 가방은 여기까지고요.
예.
별거 없죠?
예. 쓰레기통이네요, <laughs> 그냥.
끝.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우리 뭐 먹으러 가?